우리 오는데 요 앞에 화단에 불이 붙었는데 풀이 초록빛으로 그대로 생생하고 불은 그대로 붙어 있다 생각해 보세요. 이상합니까? 안 이상합니까? 이상하죠. 이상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경해야지요. <laughs> 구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하면 구경해야지요. 너무 이상한 장면이라서 이 모세도 어머야, 쟤가 왜 저렇게 생생해? 아니, 불은 왜 저렇게 계속 붙어 있어? 왜 쟤는 안 타지? 이렇게 하고 가까이 가요. 여러분, 이 장면이 성경에 있는데요. 출애굽기 3장 2절에서 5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상한 장면 가운데서 모세가 뭘 경험하고 하냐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3장 2절에서 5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여러분, 이 이야기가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입니다. 어머, 불이 붙었는데 아니 왜 쟤는 타지를 않아? 저 가시덤불을 떨기나무 금방 재가 돼서 확 하고 사라져야 되는데 쟤는 왜 저렇게 생생해? 평소랑 다른 모습을 봤죠. 여기서 큰 광경을 보리라, 이 말은 와, 신기하다. 내가 눈으로 한번 봐야 되겠다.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가까이 가는데 여러분, 이 떨기나무가 왜 불타지 않았냐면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누굽니까? 여호와의 사자.